자, 기본 기출문제 44번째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협의의 무권대리, 유동적 무효고 본인에게 추인권, 추인거절권, 상대방에게 최고권, 철회권, 무권대리인의 책임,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 1번 무권대리 행위는 당연히 원칙적으로 본인에게 아무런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유동적 무효다. 2번 언제나 무효다. 언제나 무효다? 아니죠. 언제나 무효다. 3번 무권대리 행위는 본인이 추인해도 효력이 없다. 아, 추인하면 유효가 되죠. 4번 본인이 최고로 받은 후 상당 기간의 확답을 바라지 않으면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본다죠. 4번 추인은 원칙적으로 소급효죠. 추인한 때부터 아니라 계약 시에 소급해서 효력이 있다죠. 자, 그래서 1번 아니면 2번인데 1번이 맞죠. 본인에게 아무런 효력을 미치지 않는 게 원칙이다. 유동적 무효다. 언제나 무효다. 협의 무권대리긴 하나 본인이 추인하면 유효가 되니까 언제나 무효다. 틀린 지문으로 봐야 되겠죠. 그럼 1번이 됩니다.